나스닥은 좀 올랐습니다. 테슬라도 2.59% 올랐고 애프터마켓은 0.14% 좀 떨어졌고요. 지금 테슬라에 대한 주가, 예상 주가가 계속 좀 올라가고 있습니다. 일단 삼성 SDI하고 커다란 계약건이 있었죠. 지금 이제 테슬라가 전기차뿐만 아니고 ESS 사업을 하는데요. 태양광하고 ESS하고 묶어서 이것을 공장에도 팔고 이제 개별 가정에도 판매를 하고 이렇게 하는데, 이쪽에 이제 특히 이제 중국 쪽 거를 쓰는데 제한이 많다 보니까 이제 삼성 SDI가 스텔란티스랑 인디애나주에 공장을 세웠는데 지금 스텔란티스 전기차가 생각보다는 많이 안 팔려서 가동률이 50%가 채 안 된다 그래요. 그래서 이제 테슬라하고 삼성 SD하고 서로 이해관계가 맞아떨어져서 3년 동안 매년 1조에서 1조 5천억 정도의 ESS 배터리를 공급하기로, 그래서 이제 그 LFP 배터리 공장의 일부를 ESS 배터리를 생산할 수 있도록 지금 전환 중입니다. 그래서 테슬라한테도 좋은 소식이고 삼성 SDI한테도 좋은 소식이죠. 그래서 삼성 SDI가 어제 애프터마켓에서 8% 9%대 좀 급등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2차전지 쪽이 ESS 쪽으로 강하게 지금 모멘텀을 받고 있는 모습인데, 물론 이제 전체 매출에서 ESS가 아직 비중이 아주 크진 않습니다만 높은 영업이익률을 자랑을 해서 2차 전지를 하드 캐리할 수 있을 것 같다. 그 다음에 이제 유럽에서 전기차 부분도 점점 살아나고 있고요. LG 에너지 솔루션 같은 경우도 7월 달에 이제 테슬라하고 계약을 했는데 계약됐던 것보다 50% 정도 물량이 늘어날 것 같다. 이런 소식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SK 하이닉스가 어제 10.91% 급등이 있었는데, 그러니까 지금 이제 지금하고 삼성전자하고 SK 하이닉스가 좀 전혀 다르게 바라봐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내년도에 삼성전자하고 SK 하이닉스하고 합쳐서 영업이익이 160조에서 180조, 많으면 200조까지 가능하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지금 두 회사 합산 총합이 얼마 전에 이제 100조를 좀 넘어섰잖아요. 그래서 이게 10배만 하더라도 예를 들면 160조에서 180조면 아직까지도 60에서 80% 정도 그 주가도 그렇고 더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여러 가지 얘기들이 나오면서 SK하이닉스가 어제 10.91% 급등을 했다. 그래서 SK하이닉스도 full stack AI 메모리 creator가 되겠다. Provider에서, 단순한 provider에서 이제 크리에이터가 되겠다. 그래서 AI computing co-architect가 되겠다. Eco contributor가 되겠다. 이렇게 밝히고 있고, custom이 된